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어, 지난번까지 사도행전 증인의 삶 설교를 마쳤습니다. 마쳤고 제가 어, 지금 또 준비하고 있는 설교는 성경신학에 관한 설교를 좀 하려고 합니다. 성경신학이라는 건 어려운 게 아니고 어, 여러분 성경 전체를 볼 수 있는 몇 가지 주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 언약 이런 큰 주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주제들을 가지고 성경 전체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일부분을 해석할 때도 성경 전체의 관점에서 일부분을 해석하면 크게 오류 없이 성경을 잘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도구들이 바로 성경신학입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신학을 시리즈로 또 설교로 준비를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읽어야 될 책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성경신학 시리즈 하기 전에 이 설교를 하면서 준비하는 시간 동안 지금 또, 또 다른 설, 시리즈 설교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미 이제 우리 복 있는 사람 큐티 열심히 하고 있는 분들은 눈치챘겠지만, 네, 오늘부터 하게 될 시리즈 설교는 지난 한 주간 우리 큐티 본문입니다. 여호수아서 큐티 본문이고, 제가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다가 은혜가 되어서 본문을 또 연구를 하고 주석을 참고해서 시리즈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예, 시리즈 제목은 현실을 버티는 힘입니다. 예, 성태 오 하는데요. 그러, 오 이거 들으려고 준비한 게 아니니까 어, 하지 말고. <laughs> 예, 시리즈 제목은 현실을 버티는 힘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기업을 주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기업 좋아하시죠, 그죠? 예, 우리도 부모님이 예, 기업의 총수면 기업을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기업은 그게 아니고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기업은 땅입니다. 땅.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의 터전입니다. 여기서 농사도 짓고, 그죠? 여기서 자식들도 먹여 살리고, 이게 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땅, 이 당시의 기업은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삶의 터전이 기업입니다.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회사 아니면 직장, 그죠? 이것들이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의 삶을 잘 버티면서 살아갈 것인가? 예, 무겁고 힘든 오늘의 현실을 성도가 버틸 수 있는 힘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이 설교 시리즈를, 시리즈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배워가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서에 보면 전쟁 이야기도 참 많이 나오는데, 사실 이게 그냥 전쟁을 하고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기업을 약속해 주셨고, 그리고 이 기업 속에서, 약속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하는 것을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기업을 줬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가정과 일터, 교회라는 삶의 터전을 기업으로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기업들을 보면, 하나님 맡겨주신 것들을 보면 부족한 것 투성이죠, 그죠? 예, 부족한 것들이 많고 때로는 갈등을 경험하고 현실의 어려움 앞에서 우리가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기업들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인 것을 이 설교 시리즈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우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굳게 붙잡아서 흔들리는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소망의 터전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설교, 미완의 현실을 버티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이렇게 찬찬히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고 지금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을 생각해보면 이런 생각들이 떠오를 때가 있을 겁니다. 아, 내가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구나. 그죠? 특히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일구고 하면 점점 어깨에 짊어져야 될 짐들이 늘어납니다. 자녀들이 크면 더 무거워지죠. 그죠? 그때부터는 이제 부모님들에 대한, 노후를 맞이한 부모님들에 대한 삶의 책임도 나에게 지워지게 됩니다. 하고 싶은 건 많고 책임져야 될 거는 더 많아집니다. 여전히 무언가 일들이 좀 마무리되면 좋겠는데 마무리되고 정리되는 일보다는 눈앞에 벌어지는 일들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힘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겁니다. 나의 열정이나 내, 나의 에너지나, 그죠? 여, 예전 같지 않아요. 예전에는 나 혼자만 잘하면 될 때가 있었거든. 근데 이제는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다듬어서 그 일들을 쳐내려고 하니까 인생이라는 것이 참 버겁고 무겁게 느껴집니다. 마음은 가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고, 몸이 따라줘도 상황이 안 따라줍니다. 상황이 안 따라줍니다. 자식들이 속썩이고, 그죠? 이 상황이 안 따라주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그렇고, 그죠? 오랫동안 믿음의 삶을 살아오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나의 성격이나 인품에 대한 문제들, 그죠? 신앙에 대한 고민들, 응답되지 않는 기도 제목들. 그때 우리는 내 삶이 언제쯤 정리가 좀 될까? 좀 온전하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죠? 가정이라도 좀 평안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교회라도 은혜가 풍성하고 문제가 좀 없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들이 여러분 불현듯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죠? 제가 이렇게 예를 들었는데 사실 뭐 하나 온전한 게 없죠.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삶의 터전에서 무엇, 무엇 하나 완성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생이 미완성처럼, 미완처럼 보여도 우리의 부족함이 그 가운데 드러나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끝까지 이루신다라는 것만 우리에게 확실하게 약속된 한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신뢰하며 살아야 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인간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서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 오늘 본문 이전까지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전쟁을 하고요, 가나안의 성읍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복해 갑니다. 여리고, 아이 뭐 이런 성읍들 여러분 잘 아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남북에 있는 가나안의 여러 왕들을 무너뜨렸습니다. 전쟁의 함성으로 가득하고 승리의 노랫소리가 가득했던 앞장과 달리 이제 분위기가 바뀝니다. 십삼 장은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우리 십삼 장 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습니다. 갑자기 이제 분위기가 바뀌죠. 앞에서 막 민족을 이끌고 전쟁을 하다가 이제 나이가 많아 늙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 또 다른 말씀은 뭐냐면 얻을 땅이 얼마나 남아있다고요? 많이, 그냥 많이 남아있는 게 아니고 매우 많이 남아있습니다. 예, 참 이게 참 여호수아도 죽으라고 싸웠을 건데, 그죠? 하, 수고했다. 이제 늙었는데 조금 남았네. 조금만 더 힘내자. 이게 아니고, 야, 지금까지 열심히 싸웠는데 매우 많이 남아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힘이 다 빠졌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고요. 근데 하나님이 보여주신 현실은 아, 참 막막한 겁니다. 한마디로 여호와의, 여호수아의 삶은요, 해결하지 못한 일들 투성이었습니다. 무언가 정리되고, 아, 이제 내 인생이 끝이 나가는구나, 정리가 돼가는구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렇게 멋있게 살았구나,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부족한 것 투성이었고요, 미완성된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수아를 처음 만났을 때 민수기 십삼 장에 정탐꾼들과 함께 가나안에 들어갈 때 여호수아는 젊었습니다. 갈렙과 함께 뭐랬냐면 하나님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던 사람이 여호수아 아닙니까? 그때는 마음이 뜨거운 청년이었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아말렉과 싸울 때도 굉장히 용감한 장수로 싸웠습니다. 모세 옆에서 늘 함께하던 충성스러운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월이 흘러서 민족, 모세는 죽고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로 열심히 가나안을 정복해왔고 수많은 전쟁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그의 몸도 늙었고 아직 해야 될 일이 많이 남은 상황이 된 겁니다. 여러분, 내가 여호수아라면 하나님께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까요? 네, 여러분들 아직 여호수아보다 젊을 건데, 네. 인생의 끝자락에서 야, 아직도 해야 될 일이 산더미처럼 많구나, 이런 말을 들은 겁니다. 이 사실을 마주하면 많이 답답하겠죠, 그죠? 돌아온 삶을, 살아온 삶들을 이렇게 되짚어 보면서 야, 참 열심히 살았는데 내 인생이 왜 이럴까? 이런 사실을 마주하게 된 겁니다.
사실 여호수아의 이런 모습이 우리의 인생과 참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젊을 때는 참 할 수 있는 게 많았습니다. 뭐 저는 아직도 뭐 젊지만 여러분 기도도 뜨겁고 교회 섬기는데도 힘이 넘쳤습니다. 가정의 일터에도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체력이 점점 떨어지는 겁니다. 환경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무게는 무거워집니다. 책임져야 될 일도 많아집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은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감당해야 될 문제는 쌓여 있는데 내 손은 짧고 힘은 부족한 걸 느끼지 않습니까? 가정도 그렇습니다. 자녀들의 삶을 부모가 다 책임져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 돈이 최고죠, 그죠? 여러분 자녀들에게 한 뭐 이억 삼억씩 탁탁 떵떵 남겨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 마음은 큰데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이 땅에 그렇게 서 있는 겁니다. 얻을 땅이 아직도 너무 많이 남아있다는 걸 우리는 느낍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런 한계를 말씀해 주시면서 여호수아의 삶에 새로운 사명을, 사명을 노년해 주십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그들을, 여기 그들은 누굽니까? 아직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들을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네가 그 땅을 나눠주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기서 말씀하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냐면 이제 쫓아내는 일은 누가 하겠다고요? 내가 하겠다. 어, 네가 지금까지 열심히 했는데 이제 넌 늙었잖아. 이제 힘 없잖아. 이제 내가 할 테니까 너는 뭐 하라고요? 그 땅을 분배해서 나눠줘라. 어, 이제 내가 너의 후손들과 함께 그 일을 할 테니까 너는 이제 그 땅을 미련 없이 나눠줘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가나안 정복, 하나님이 약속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승리는 이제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의 노쇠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가 힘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고 내가 약속했기 때문에 내가 그 일을 이제 해주겠다. 그죠? 여호수아에게는 이제 이 모든 걸 정복할 힘도 없고 시간도 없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후대의 이 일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마지막으로 맡기신 일은 이제 너는 가나안 땅을 분배해줘라. 아직 정복이 다 끝나지 않았지만 이제 그냥 분배해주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의 삶이 미완으로 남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해야 될 일이 많은데 내 힘이 부족합니다. 기도 제목, 기도 제목은 점점 더 늘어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더딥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우리의 인생이 미완이라는 것은 실패라는 게 아닙니다. 미완은 이제 하나님과 내, 나를 이어서 누군가가 그 일을 해야 될 때가 됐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에게는 아직 얻어야 될 땅이, 땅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그들을 쫓아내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아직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부모로서 해야 될 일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는 겁니다. 내가 끝까지 책임지겠다. 이제 네가 할 몫을 네가 마무리해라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선 성도들은 자신의 한계 앞에서 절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한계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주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업은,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삶의 터전은 우리의 힘으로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완성하게 하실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호수아의 한계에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을 함께 봅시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늙었습니다. 그죠? 예, 분명히 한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한계를 드러내시면서 새로운 약속을 주십니다. 육 절에 보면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남은 정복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가 해야 될 새로운 몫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해야 될 일이 산더미 같죠, 그죠? 내 힘이 점점 줄어듭니다. 능력의 한계가 분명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조급해지고 두려워집니다. 아, 내가 이거라도 좀 마무리를 해야 되겠는데, 그죠? 아, 시간은 없고 물질적인 여유도 없고, 예, 이런 것들을 우리 느끼죠, 그죠? 이 많은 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일은 내가 마무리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약속은 구약 성경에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아닙니다. 신약에도 같은 원리가 반복됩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하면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그죠? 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을 하나님이 완성하십니다. 여러분, 이건 그저 천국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시작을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 하셨죠, 그죠? 그러면 그 끝은 누가 마무리하십니까? 하나님이 마무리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시오. 우리가 중간에 힘이 빠지고 우리가 중간에 실패해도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마무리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와 소망입니까? 여러분, 제가 예전에 이런 말 했잖아요, 그죠? 하, 목사님, 저는 가진 게 없습니다. 가진 게 없으면 빚이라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빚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걱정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갚으면 됩니다. 네. 목사님, 다 못 갚으면 어떡합니까? 여러분, 다 못 갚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들한테 빌려준 사람이 고민이지 여러분들은 다 못 갚고 가면 끝이잖아요. 네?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지만 여러분, 제가 이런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는요 빚뿐만 아니라 해결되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건강도 그렇죠. 자녀들의 문제도 그렇죠. 내 손 밖에 있는 일들, 내 힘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일들이, 할 수 없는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일들을, 그런 일들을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 이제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것까지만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 책임져 달라고 여러분 당당하게 기도하십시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내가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것. 너는 너희가 맡은 일을 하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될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해야 할 것과 맡겨야 될 걸 여러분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다 내가 통제하고 싶어 합니다. 다 통제하고 싶어요. 네. 경제적인 것도 내가 다 하고 싶어하고, 그죠? 교회도, 가정도, 자녀도, 미래도 내가 다 통제하고 싶어요. 왜 그럴까요? 내가 통제하는 것만큼 통제할 수 있으면 제일 안 불안한 거예요. 그죠? 믿을 건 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다 통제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한 가지 잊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런 내가 믿을 사람입니까? 아니거든요. 나는 누굽니까? 죄인이죠. 네, 죄인은 소망이 없는 걸 죄인이라 하거든. 그럼 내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통제하면 불안한 게 없어집니까? 아니죠. 그렇게 하려고 할수록 우리의 인생은 더 불안하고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할 수 있는 걸 하라는 거예요. 할 수 없는 건 하나님께 맡기라 합니다. 여호수아에게 땅을 분배하는 것을 맡겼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하나님 아직 정복할 때가 많은데요. 그 땅 안에 아직 남아있는데요. 저 족속, 족속들이 다 못 쫓아낼 것 같은데요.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하나님 뭐라고 말하냐면 그건 내가 나눠준 그 지파하고 할 테니까 너는 뭐 하라고요? 그 땅을 이제 나눠, 나눠주라는 겁니다. 성도의 삶에서 중요한 건 내가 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건 오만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호수아가 늙었을 때 하나님이 새롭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한계를 경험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여러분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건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성도가 붙잡을 참된 기업은 여러분 하나님입니다. 여호수아에서 보면 아주 중요한 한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땅을 분배하라고 했지만 사실 이 땅 자체가 여러분 목적이 아닙니다. 땅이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땅을 왜 주셨을까요? 가나안 땅을.
잘 먹고 잘 사는 땅이었으면 젖과 꿀이 흐르는 지역만 나눠주면 됩니다. 그런데 어떤 땅은 산에 있고요. 어떤 지파가 받은 땅은 준사막에 있습니다. 반사막에. 그걸 다 하나님이 분배해서 나눠줍니다. 어떻게, 어떻게 나눠줬냐면 제비뽑기 했습니다. 제비뽑기. 그러니까 내가 힘 있다고 능력 있다고 좋은 땅 차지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나눠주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땅이 목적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땅이 목적이 아니고 그 땅이 중요한 이유는 그 땅에서 집 짓고 땅을 일구고 자녀를 키우면서 이 자녀들과 함께 뭐 하라고요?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라고 나눠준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의 터전이 바로 기업입니다. 다시 말하면 참된 기업은 땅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직장도 주고요, 삶의 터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삶의 터전은 그냥 여러분들 돈 잘 벌고 잘 먹고 살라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준 땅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삶의 터전은 그 땅 안에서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을 잘 예배하라고 준 기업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리 기름지고 넓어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광야 같은 땅 한복판도 하나님의 약속의 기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 보십시오. 오늘 우리 십사 절까지 읽었는데 십사 절도 그렇고요, 삼십삼 절에도 레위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똑같이 나옵니다. 다른 지파는 땅을 다 기업으로 받았는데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나눠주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기업이 어디 있습니까? 땅이 없어도 하나님이 기업이 되신다 하는 이 사실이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붙잡아야 될 말씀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자꾸 눈에 보이는 땅을 봅니다. 우리는 땅도 기업으로 없잖아요, 그죠? 땅이 있으면 좋은데 땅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더 큰 집, 더 연봉 큰 직장 이런 걸 보고 부러워합니다. 자녀들의 좋은 대학교 이런 걸로 여러분 비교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아닙니다. 남의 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세상의 땅이나 소유가 아니고 하나님이 너희의 기업이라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면 어디에 있든 여러분 그곳에 만족하며 사는 것이 가장 잘 사는 인생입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십육 편 오 절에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나의 기업이시면 여러분 내가 많이 가져도 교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면 내가 남들과 비교해서 조금 부족해도 여러분 만족하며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현실을 보면 늘 부족함을 느낍니다. 아직 얻을 땅이 매우 많아 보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은 내가 붙잡을 기업은 이 땅에 있는 기업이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것을 붙잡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건강이 때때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집에 재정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여러분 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시면 모든 것을 잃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은 가장 소중한 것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신앙은 방향의 문제입니다. 눈에 보이는 땅을 보면 늘 부족함만 느낄 겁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 여러분 소망을 잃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인생이 미완성처럼 보입니까? 아직 부족한 것이 참 많아 보입니까? 얻어야 될 땅이 매우 많이 남았는데 여러분 지쳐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미 최고의 기업인 하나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목자요, 분깃이요, 그분이 우리의 기업입니다. 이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니까 이제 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변명을 없애십시오. 계산도 없애십시오. 뒷걸음질 치지도 마십시오. 그저 하나님이 주신 나의 기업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받아들이십시오. 받아들이십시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믿음의 결단입니다. 하나님, 제가 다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나는 내에게, 저에게 맡겨진 몫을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라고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 되시면, 기업이 되면 여러분 무너지지 않습니다. 부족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지 않으면 풍족해도 무너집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이렇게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삶에 아직 해야 될 일들이 산더미 같지만 내 인생이 미완 같고 무언가 부족해 보이지만 주님을 신뢰하겠습니다. 내 앞에 있는 땅이 아무리 많이 남아있어 보여도 주님이 완성하실 줄 알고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기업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시작되었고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입니다. 예, 그 가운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뒤로 물러서지 말고 여러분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